오래 사는 장수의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한 연금 준비는 남편 쪽보다는 아내 쪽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 죽을 때까지 받는 게 연금이잖아요. 그러면 더 오래 사는 쪽에다가 포션을 두는 것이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소득이 없는 주부신데 어떤 연금을 준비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가끔 많이 받습니다. 소득이 없는 주부시라고요? 일단 수고가 대단히 많으십니다. 부부가 함께 살면서 남편이 밖에서 돈을 벌어올 수 있도록 안에서 내조하고 살림을 하고 아이를 키우는 것 자체도 엄청나게 큰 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주부가 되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수고를 다 알지는 못하는데요. 가끔 가다가 집안일을 하거나 요리를 하거나 또는 청소를 하거나 이런 일을 할 때 보면 대단히 수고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사 또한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가족의 구성원 중에서 이 일 자체는 상당히 큰 포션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살면서 남편은 밖에서 돈을 벌고 아내는 집에서 가사노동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남편이 벌어온 돈 자체는 이 남편의 돈이 아닌 부부가 공동체로 함께 써야 할 돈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죠? 부부의 경우 통상 나이 차이를 고려하지 않더라도 남녀 간의 평균 수명의 차이는 약 10년 정도가 납니다. 여자에 비해 남자가 10년 정도는 일찍 죽죠. 평균 수명에 대한 이야기니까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야기죠. 따라서 오래 사는 장수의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한 연금 준비는 남편 쪽보다는 아내 쪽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 죽을 때까지 받는 게 연금이잖아요. 그러면 더 오래 사는 쪽에다가 포션을 두는 것이 맞습니다. 소득이 없는 주부의 연금 준비는 일단 국민연금부터 시작하는 것이 맞습니다. 납입하는 금액 대비 연금액, 그러니까 가성비라고 하죠. 낸 돈 대비 받는 금액이 가장 많은 것은 단연 공적연금일 것입니다. 공적연금 중에서도 직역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우체국연금은 특정한 직업군에서만 가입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일반 주부는 가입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소득이 없는 주부라고 하더라도 가입할 수 있는 공적연금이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현재 소득이 없는 주부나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내 소득이 이 정도다 라고 해서 임의로 9% 소득을 책정할 수 있습니다. 가입자 신분은 직장가입자가 아닌 지역가입자로 되는 것이고, 임의가입을 통해서 최저보험료는 9만원, 최대보험료는 53만 1,000원으로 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납입하는 금액보다 가입하는 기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상 소득이 없는 주부이기 때문에 큰 금액을 내기가 부담스럽다면 월 최저보험료인 9만원으로 설정하여서 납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좀 길게 내시는 것이 국민연금액 플러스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연금은 많이 낼수록 많이 받는 것이 맞겠죠. 그러나 국민연금에는 소득 재분배 기능이 있습니다. 적게 낸 사람은 낸 사람들의 평균값에 수렴하도록 좀 더 많이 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 평균보다 많이 내신 분들은 좀 적게 받도록 소득 재분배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적더라도 꾸준히 오랫동안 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또한 추후납부라는 제도가 있죠. 또 반납이라는 제도도 있죠. 이러한 제도를 활용하신다면 과거에 안 낸 기간까지도 복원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과거에는 추후납부가 기간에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추후납부를 하실 수 있었기 때문에 과거에 안 냈던 기간을 20년, 30년 정도 납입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 2020년 정도의 기간을 다 복원해 주는 것이 국민연금공단의 부담이 됐기 때문에 이 추후납부할 수 있는 개월수를 제한을 했죠. 그래서 2020년부터는 추후납부 개월수가 최대 10년 119개월까지만 추후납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추후납부라는 제도를 통해서 10년이란 과거에 안 냈던 기간을 복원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혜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소득이 없는 주부의 연금 두 번째는 연금저축이나 IRP를 들 수 있겠는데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세제적격연금인 연금저축과 IRP를 가입할 수 있는데, IRP는 소득을 증빙해야 되기 때문에 주부가 가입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연금저축이라면 소득이 없어도 가입을 할 수는 있습니다. 대신 연금저축의 최대 기능은 세액공제 기능이기 때문에 소득이 없다면 낼 세금도 없기 때문에 굳이 세제 적격, 그러니까 세액을 공제해주는 이런 형태의 연금을 가입할 필요는 없겠죠. 만약에 그게 엄청난 수익이 확보되어 있고 연금 받을 연금액이 어느 정도 결정되어 있는데 꽤 높다 이러면 무조건 가입을 해야 되겠지만, 세액공제 받을 것도 없고 이 연금저축 보험이라든지 연금저축 펀드가 어느 정도 수익을 낼지도 잘 모르는 형태의 연금이라면 굳이 가입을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소득이 없는 주부의 마지막 세 번째는 연금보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부의 인생에서 좀 더 오래 살게 되는 쪽이 아내 쪽이 될 것입니다. 인구 통계학적인 근거에 바탕을 하고요. 따라서 연금을 준비한다면 아내 쪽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래 사는 것을 대비하기 위한 연금은 짧고 굵게 주는 형태의 연금보다는 다소 좀 적더라도 오랫동안 인생 전반에 걸쳐서 책임을 져줄 수 있는 그런 연금 형태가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연금 형태로 따지면 종신연금형이 필요합니다. 종신보험 말고요. 종신연금형, 연금의 형태를 죽을 때까지 주는 이런 연금 형태가 필요하겠습니다.
연금의 형태를 살짝 알아보면, 연금의 형태는 상속연금형, 확정연금형, 종신연금형, 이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분류가 되는데요. 첫 번째로 상속연금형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재원이 있잖아요. 여태까지 쌓아놓은 돈, 일시납을 했던, 매월 납입을 했던 간에 이 쌓아진 돈에 이자만 지급하는 형태예요. 이자를 계속해서 지급을 하고 나머지 이 원금은 그대로 보존을 했다가 나중에 돌아가시게 되면 상속을 하는 방식의 연금입니다. 다소 연금이 상당히 적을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확정기간형 연금이 있습니다. 10년 동안 가지고 있는 재원이 예를 들어서 1억이라고 한다면 1억의 재원을 10년 동안 나눠서 준다고 하면 1년에 1,000만 원씩 지급을 하겠죠. 그리고 20년을 나눠서 지급을 한다면 500만 원씩 지급을 하는 거죠. 요 기간 동안만 지급을 하고 그 이후에는 끝나는 형태의 연금입니다. 그래서 오래 사는 것을 대비하는 연금의 형태가 이렇게 특정한 기간만을 지급하고 만다면 상당히 좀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종신형 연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종신연금형 제도는 내가 죽을 때까지 연금을 꾸준히 똑같은 금액으로 나눠서 주는 방식입니다. 이 세 가지 형태에 있어서 가장 적은 연금은 상속연금형일 테고, 그 다음 적은 연금은 종신연금형일 텐데요. 가장 많은 형태는 확정기간형이겠죠. 굵고 짧게 주는 것이니까. 그러나 오래 사는 리스크를 대비하는 연금의 형태는 종신연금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나와야 되겠죠. 언제까지 살지 모르니까. 요즘 장수하는 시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종신연금형으로 설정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최저보증형 연금의 연금 형태는 종신토록 주는 방식밖에 없기 때문에 현존하는 연금 중에 가장 좋은 형태인 최저보증형 연금으로 선택하신다면 자동으로 종신연금형으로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소득이 없는 주부가 어떤 연금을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 보고 계시다면 아내를 위한 연금을 준비해 주실 수도 있는 것이고, 주로 뭐 여자분들이 좀 많이 보시지만 내가 가정주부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주부의 연금은 남편과 상의를 해서 좀 더 오래 살 가능성 있는 나를 위한 연금을 만들어 놔야겠다, 또는 비자금을 만들어 놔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연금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1600-0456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연금에 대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개인연금, 연금저축, IRP, 퇴직연금까지 원스텝으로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전화 몇 번이라고요? 1600-0456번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간이 되신다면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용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